환불해! 지금 당장!
낮은 시험 점수 때문에 고생이신가요?
어느 날 티비를 보던 쿠왕과 철수는 홈쇼핑 방송에 푹 빠지고 마는데,
친구는 항상 똑똑한데 나는 그렇지 않아 매일 비교당하신다고요? 그렇다면 이 스마트 모자가 필요할 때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쓰기만 하면 아이큐가 올라가는 마법의 모자! 자, 제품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똑똑해지는 모자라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갖고 싶다!
지금 스마트 모자를 사시면 잘생겨지는 멋쟁이 로션을 함께 드립니다. 하루가 다르게 잘생겨지는 얼굴, 행성 최고 미남 바로 당신!
쓰면 똑똑해지고 바르기만 하면 잘생겨진다는 허무맹랑한 소리에 바로 결제하는 쿠왕과 철수.
바로 저거야! 클럽 당장 결제해! 네?
잘생겨지는 로션이 있을 리가.
어서 어서!
얘들아, 다녀왔어! 짜잔!
홈쇼핑에서 산 스마트 모자를 들고 기지로 돌아온 철수.
똑똑해지는 스마트 모자라는 거야. 엄청 멋있지?
이 더하기 오는
아, 효과가 없음을 확인하게 되는데
팔! 환불해.
쿠왕, 나 이거 환불하러...
<laughs> 나 좀 잘생겨졌어?
글쎄, 모르겠는데?
쿠왕의 성의 쿠왕도 효과가 없다는 걸 알게 됐구나.
뭐야, 한 통이나 발랐는데 완전히 속았어. 좋아, 우리 이 물건들 당장 환불해달라고 연락하자.
환불받기를 결심하는 두 사람. 환불을 위해 박살 홈쇼핑에 도착한 철수와 쿠왕.
네, 박살 홈쇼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제 물건을 샀는데 환불 좀 받으려고요.
환불팀은 건물 꼭대기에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환불하는 곳인가 봐.
네, 네. 환불 요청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둘은 순조롭게 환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객 환불 시스템 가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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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이럴 수가. 고객 환불 시스템이 이런 거라고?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으면요.
쿠왕과 철수는 환불을 받기 위해 환불 데스크까지 이어진 겹겹의 문을 열어야 하는데,
뭐야, 이 문을 열고 오라는 거야?
어, 쿠왕 괜찮아?
조심하라고 철수! <laughs> 빨리 문 열고 가자고.
아유, 이런.
어, 내 손가락! 잠깐 방심했을 뿐이야. 좋아, 다 열어주지.
아, 아야.
어? 어? 어?
조심해, 쿠왕.
어? 안 돼. 아, 쿠왕!
환불받기가 이렇게 어렵다니.
이제 저 문만 통과하면...
우여곡절 끝에 마지막 문에 도착한 쿠왕과 철수.
저건 또 무슨 문이야? 들어갈 수 있을까? <laughs> 너무 위험한데?
자동문이 예사롭지 않은걸.
더 이상은 못 참아! 나는 오늘 반드시 환불을 받는다!
개의치 않고 돌진하는 쿠왕!
으아!
그때 엠디원 등장!
위험해.
엠디원이 왜 여길?
휴.
너희 큰일 날 뻔했잖아. 문에 끼면 아주 위험하다고.
열고 닫기만 하면 되니까 괜찮을 줄 알았는데 문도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구나.
문은 언제나 조심해야 돼.
마음이 급해서 그만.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자, 들어가자.
드디어 환불 데스크에 도착한 철수, 쿠왕,
저희 이거 환불해 주세요.
네, 여기까지 오셨으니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엠디원.
그런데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새로 나온 신상품이 있는데요.
음? 신상품?
에? 신상품?
잠시 후 기지.
얘들아, 우리 왔어.
응? 엠디원 손에 든 건 뭐야?
이건 이번 행성 탐사분기 인기
<laughs> 홈쇼핑엔 아무도 못
엠디원
아이파일론 변신이 가능하지.
이긴다니까.
너까지.
이건 진짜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
본편을 기대해줘. 안녕!